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K 광주 보훈 향군 선진화 국민연대 김성대 기자입니다. 오늘 광주 전남 행정통합 시민 대토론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방금 소개받은 김재철입니다.
본격적인 토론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어, 오늘 일곱 시에 이렇게 일기도 안 좋고 눈도 많이 내렸는데 참석해 주셔서 아, 관심이 굉장히 뜨겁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원래 이제 제가 부탁받을 때는 우리 다양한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 통합에 대한 그 주제로 어, 의견들을 함께 나누는 그런 집담회 방식으로 이제 기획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쟁점별로 이렇게 논의를 해가지고 좀 이렇게 정리하는 방식 이렇게 좀 하려고 했는데, 오늘 이 자리가 이제 긴급 시민 대토론회가 되어가지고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많은 토론 전문가 선생님들이 참석하셔서 이제 다양한 의견을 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쟁점보다는 그래도 이제 이 토론이 되려면 그래도 앞부분이 있고 뒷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좀 그것은 좀 구분을 해야만 이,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이야기가 이어질 것 같아서요. 첫 번째는 이 지금 시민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정리해서 앞부분에서 이야기하고 또 뒷부분에서 이야기하고 그러고 싶은데요. 우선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런 것 같습니다. 이 통합 과정에서 어, 또 언론에서도 많이 나온 이야기도 그러는데 우려하는 것들도 있고, 또 우리 이종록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통합의 필요성을 대단히 강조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우려하시는 분들 이야기는 이거 통합되면 광주에 집중되는 거 아니야? 또 농어촌은 소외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일부 광주 쪽에서는 아, 이거 통합되면 우리 광주시는 어떻게 되지? 행정구역의 어떤 계층은 어떻게 되지? 이런 우려하는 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우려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또는 어, 이종록 교수님도 이야기했지만 이종록 교수님 말씀하시지 못한 어떤 필요성에 대해서 더 강조하실 이야기들이 있는지 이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시민들이 이제 또 궁금해하는 게 통합이 되면 어떤 변화가 있지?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또 통합을 통해서 우리 광주 전남이 어떤 지역 발전 또는 수도권에 대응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 어떻게 만들지? 이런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특별법에 담아야 될, 이제 앞으로 이런 어, 내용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치권, 재정권 또는 어떤 지역의 어떤 발전과 관련된 여러 산업 문제, 경제적 문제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토론해 주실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앞부분과 뒷부분을 좀, 좀 순서를 지어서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어떤 필요성이나 우려를, 어떤 우려가 있는데 그 우려를 어떻게 극복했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을 특별법에 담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먼저, 어, 해주실 우리 선생님들 계십니까? 누가 먼저? 네네. 제가 이제 우리 토론자 선생님 이름을 다 저 소개해드릴 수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먼저, 어, 손 드신 분을 먼저 이렇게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조금 기다리면 됩니다.
저는 그 나주에서 오늘 사선을 넘어서 이 자리에 왔는데요. 어, 하여간에 그 이 시급성에 대한 전제는 우리 발자진 이종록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얘기할 것도 없을 것 같고, 그 우려하는 상황에 대해서 어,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지금 그 당위성으로 한 말씀 더 드리면, 최근에 광주 전남이 한풀이임에도 불구하고 지방자치가 지속되면서 나타났던 그 파열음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체험했던 것이 무안공항 활성화, 그래서 군공항 이전하자라고 하는 내용, 이천칠 년에 문, 무안공항이 개청을 했는데 그동안 한 걸음도 움직이지 못하고, 어, 시 군수가 그 내용을 가지고 호도함으로 인해서 재작년 그 참사가 벌어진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이익을 떠나서라도, 어, 참사를 막지 못한 책임이 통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어, 혁신도시 할 때 광주 전남이 가지고 얼마나 싸웠는지 생각해보면 통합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장, 이 앞은, 어, 총선, 어, 대선 때 그 제기됐던 한전공대 설립을 놓고 광주 전남이 싸우다가, 어, 올 년 이백억씩에서 천억을 더 지출하게 되는, 이게 광주도 주, 저기 유치하기 위해서 돈 얼마 내겠다 하고 전남 나주도 얼마 내겠다고 했는데 그게 제시한 것이 백억, 일 년에 이백억씩입니다. 그래서 오 년에 천억을 들였는, 이때 통합이 되었으면 다툼이 없었기 때문에 돈 얘기는 안 해도 됐을 겁니다. 이런 문제가 있고, 최근 이제 근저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놓고 어쨌습니까?
광주 시민들은 완전히 피해자, 그 낙오자, 전남은 승리했다 이렇게 하고 그 양쪽에 그 센터의 유치를 놓고 희비가 엇갈리는 이러한 문제를 놓고 볼 때 우리가 한 뿌리인 전남 광주가 이 상황에 이 지경까지 온 것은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그 역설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크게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이 논의가 지금 최근에 가장 걸림돌은 주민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주민 투표해야 된다라고 해서 발목을 잡는데요. 무안의 룰을 보면 누가 그걸 호도합니까? 주민들이 나서서 나 투표하자 한 적이 있습니까? 군수가 나서서 언론을 호도해서 여론 조작하고 결국 그 막아가지고 그 참사가 일어났는데요. 지금 여론조사하면 어, 이십팔 퍼센트 반대하고 칠십이 퍼센트 찬성한다고 그럽니다. 여론조사, 언론 여론조사 보면. 그러면 주민들의 생각은 이미 결정되었다. 그러면 이 논의의 중심에 누가 있느냐? 이해 당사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론 주도층이 이것을 호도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것은 방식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주민투표를 하든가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시도의회에서 의결하든가 이건 선택의 문제일 뿐이지 이게 절대적인 가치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십이 퍼센트의 찬성이라고 하는 것을 놓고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시도의회가 정확하게 논의를 해서 이 문제를 끌어가면 된다라고 하는 얘기고, 어, 마지막 제안은 뭐냐고 하면 여전히 그 지식층 그리고 여-, 여론 주도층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막연합니다. 막연한데요. 그리고 이게 행정통합이 어제 그제 일어난 일이 아니고 구십오 년도부터 지방자치 막 하자마자 광주통합은 팔십육 년에 십 년 되돌이켜 보니까 이거 안 되겠더라. 그래서 구십오 년부터 논의됐는데요. 아직까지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이신 분들이 함께 저는 제안합니다. 행정통합 시민 그 뭡니까? 행동 광주 전남 행정 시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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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정통합 시민 행동을 구성해서, 어, 이 통합이 완성될 때까지 지키고 그리고 추동하는 역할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시간을 잘 지켜주셨군요.
하여튼 시민 행동을, 시민들의 역할을 강조하신 것 같고, 앞으로 우리 어, 선생님들께서도 한 삼 분 정도로, 우리 시간이 없거든요. 우리 전체 우리 플로어에 또 이야기도 드려야 되니까 삼 분이나 사 분 정도, 그래 핵심적인 이런 이야기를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먼저 우리 문창현 박사님 먼저 손을 들었기 때문에, 네, 문창현 박사님. 네. 네네네. 우리의 저 의원님 한 분 더 오셨는데요. 신정훈 의원님, 나중에 신정훈 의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의원님들이나 우리 저 특별위원장님도 한 말씀 다 해주셨거든요. 신정훈 의원님께서도 좀 짧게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신정훈입니다. 예. 오랜만에 뵙게 되는 분들 앞에서 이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는 좀 부담스럽고요. 오늘 굉장히 중요한 주제를 이렇게 준비해 주신 민영배 의원님, 또 이병훈 의원님, 이정록 교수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 광주전남 시도통합이라고 하는 염원이 삼, 오늘 어제 시작된 게 아니고 어, 약 한 삼십 년 넘게 우리가 함께 고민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이 토론이 한 걸음 더 진전되는 그런 의미 있는 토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 이야기 잘 듣고 또 정치권에서 국회에서 그 역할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 문창현 박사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동부문화관광재단 문창현 대표입니다. 어, 광주전남 행정통합 논의가 급물살 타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발언 이후 속도가 더 붙는 모양새인데요. 어, 광주 전남 통합은 시대적 숙명이자 거를 수, 거스를 수 없는 미래의 생존을 위한 거대한 흐름입니다. 이제 광주 전남 통합은 선택의 문제가 아닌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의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생존과 번영의 문제입니다. 저는 여기까지 본론적인 면에서는 백 퍼센트 찬성합니다. 그러나 어, 광주 전남 행정통합의 속도전이 결속으로 처리될지 모른다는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화두를 던지고 싶습니다. 광주 전남 통합이, 통합인가 아니면 광주 전남 행정통합인가. 초광역 행정통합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거대한 제도 변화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에 어, 광주 전남 통합 용역, 여부 용역을 수행한 경험이 있는데 어, 그렇게 말처럼 쉬운 과정이 아니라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진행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급한 추진 과정이 자칫 선언적 구호에 그치는 정치적 퍼포먼스로 흐를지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 행정, 정치, 경제 전반에 어떤 영향을 줄지 충분히 검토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저는 시민 숙의가 반드시 반드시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합의, 행정적 합의, 정치적 합의, 법률적 합의, 이런 의사결정 단계가 차근차근 밟아가야 됩니다. 광주 전남 통합에는 첫째, 시도민의 뜻을 충분히 반영한 여론통합이 선행되어야 되고, 둘째, 이를 바탕으로 통합의 청사진과 정밀한 추진 과정을 제시하는 통합 로드맵 구상 수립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정치적 구속력이 담보되는 어, 어떤 사회적 계약과 함께 시도지사 광주전남 통합선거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일, 이 단계가 생략된 채 삼 단계부터 관심을 갖는 게 마치 제가 보기엔 우물에 가서 숭늉을 찾는 격입니다. 어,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처럼 속도를 내야 되지만 민의를 반영하여 체계적이고 질서 있는 호남 메가시티 구축이 필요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당장 통합 시도지사를 뽑는 것보다 어, 이번 선거에서는 개별적으로 뽑고 그 뽑, 어, 이번 지선에서 뽑힌 시도지사가 통합의 준비를 한 다음에 저는 다음 선거에서 광주전남 통합 시도지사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죠.
이상입니다.
끝나.
네, 감사합니다.
저러면 끝나.
다음에 우리 저 조상필 박사님.
네, 반갑습니다. 삼십구 년 전에 도청 이전에 관한 과업지시를 만들면서 서글펐던 심정입니다만 최근에 다시 통합이 된다는 마음이 기쁘고 정말 축하드리는 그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몇 가지 고민해야 할 부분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특별법에 좀 담아야 될 내용에 대해서는 첫 번째 명칭부터 좀 명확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지금 대부분의 뭐 특별시 설치에 관련된 특별법으로만 생각하고 계시는데 과연 통합이 됐으니 광주 전남의 발전 비전을 뭘로 가져갈 것인가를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광주는 뭐 에이아이하고 문화를 이야기하고 있고 전남은 에이아이하고 에이아이와 에너지 또 반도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서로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명칭은 특별시 설치 및 에이아이와 에너지 산업 수도를 조성하기 위한 특별법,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특별법에 관련해서 에이아이와 에너지 산업, 그 다음에 첨단 전략 산업에 관련된 부분별로 이렇게 특별법을 좀 정리하면 좋겠다는 차원에서 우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측면에서는 과연 우리가 통합이 되면서 특례를 어떤 것을 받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특례에 관련된 내용이 특별법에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특례를 뭘 할 것인가를 고민도 없이 그냥 특별법 만들겠다라고 하니까 걱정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이 상생발전 이행에 관련된 특례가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를 고민을 하고 그 부분을 법을 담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서는 통합에 따른 행재정적인 지원에 관련된 특례도 여기에 반영이 돼야 되겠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제일 관심 있는 건 전남에서는 뭐 의과대학이 없다고 그동안에 주장을 많이 했죠. 의과대 설치 및 공공의대 설치. 지금 전남의대가 뭐 전 일부 광주와 화순에가 있습니다만은 공공의대 설치가 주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지역 소멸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런 부분도 특례가 좀 돼, 돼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전남 같은 경우에는 농산어촌의 활성화 및 관리를 어떻게 할 건가. 이 부분의 특례 부분도 좀 들어가서 특별법에 반영이 돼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서는 지금 현재 앞으로 우리 광주 전남이 통합이 되면 가장 중요한 게 산업 발전이 되겠습니다. 산업 발전에 관련된 부분과 그 다음에 기반 시설을 설치할 때 예타 면제에 관련된 특례도 고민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특별법에 좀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로서는 제일 지금 통합이 될 때 고민스러운 것이 지금 공무원들인 것 같아요. 공무원들이 근무 여건을 어떻게 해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많이 걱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어, 특별법에 좀 담아주시고, 특히 이제 그 정원 확대에 관련된 부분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정원 확대에 관련된 부분도 이번에는 풀어줘야 되지 않겠는가. 지금 뭐 통합이 되니까 축소 조정이 될 거라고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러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반영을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이제는 이제 특별법에 관련된 몇 편으로 나눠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보면은 설치에 관련된 부분은 많이 들어가지만은 지원에 관련된 부분은 어떻게 할 건가. 특별법에 통합에 따른 지원은 그러면 국무총리를 중심으로 해서 끌어갈 것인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자치권 강화를 위해서는 지방의회라든가 뭐 어떻게, 그 다음에 그 재정 문제, 그 다음에 인력 문제, 이런 것들이 다 반영이 돼야 되겠죠. 시간이 없어서 사 분 동안 하다가니까 좀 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이 특별법에 좀 더 반영이 줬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서는 내일 모레 어느 정도 특별법이 마련이 되면은 지역별로 돌아다니면서 설명회를 한다라고 합니다. 설명회 할 때 틀림없이 시간이 없으니까 권역 단위로 나눠서 설명회를 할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 이십이 개 시군 전남, 그 다음에 다섯 개 구 다 돌아다니면서 의견을 수렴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왜? 과연 통합에 따른 문제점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또 거기에서 개선해야 할 방향과 발전 방안을 의견 수렴하시라는 이야기죠. 단순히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것을 특별법에 반영해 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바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절차적인 것을 꼭 이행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우리 세 분께서 계속 그 통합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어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지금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특히 시민들의 의견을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 지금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또 이 부분에서 다른 행정 체계에 대해서 예, 예, 예.
예, 최영태입니다. 어, 저는 오래전부터 광주 전남 통합을 주장했던 사람이고, 에, 그래서 통합에 소극적인 김영록 지사와 강기정 시장을 좀 심할 만큼 강하게 비판을 해왔던 사람입니다. 특히 광주 전남 연구원을 분리했을 때 아주 예, 강하게 여러 차례 칼럼을 써서 비판을 했고, 어, 작년 팔월에 광주 전남 어, 광역연합을 창설한다고 선언했을 때 진정성을 보이기 위해서 그러면 광주 전남 연구원부터 부활시켜라. 예, 그런 칼럼도 쓰고 했던 사람인데, 여하튼 저는 총, 총론적으로 이 통합을 적극적으로 찬성하는 사람입니다. 다만 최소한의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가장 이상적인 것으로 이천이십팔 년 국회의원 선거 때 이 년의 준비기간을 거쳐서 통합을 하고, 그러면 이재명 정부 임기가 또 이 년 남았으니까 그동안에 보완하는, 어, 이런 것을 제안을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어, 급속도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이번 통합을 찬성하는 사람입니다. 왜? 우리 지역 정치권 자체적으로는 통합을 실천할 능력이 없다, 역량도 없다, 의지도 없다라는 것을 지난 몇 년 동안 인식을 했기 때문에 이 통합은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면 할 수 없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저렇게 강한 드라이브를 걸 때 통합을 하자. 좀 부작용이 있더라도 하면서 보완하자, 이런 주의입니다. 어, 그런데 통합과 관련해서 우선 이 광주 전남을 통합하는 것은 큰 틀에서 보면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 분권을 도모하자는 취지입니다. 어, 지역 균형 발전 지방 분권에서 지방 분권의 핵심은 재정 분권입니다. 그런데 재정 분권을 강화할 경우 우리 지역처럼 재정 자립률이 낮은 지역은 자칫 잘못하면 이중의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기간에는 보장을 받겠지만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재정분권과 관련해서 우리 지역처럼 취약한 지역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충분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법적으로, 그리고 앞으로 개헌을 할 때는 헌법에도 보장돼야 합니다. 독일 헌법 같은 경우는 보충성 원리라 해서 이 각 지역의 세수를 모아서 고루 배분하는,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을 국가의 중요한 목적으로 삼는 그런 게 헌법 원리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법을 제정할 때 특별히 재정분권, 그랬을 때 우리 지역이 손실을 봐서는 안 된다라는 그 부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 통합이 됐을 때 광주시의 위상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광주 전남 특별시 혹은 광주 전남 특별도 어, 등의 논의가 있는데 언론의 보도에 보면은 광주 전남 특별시로 하자는 의견이 많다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정치권이요. 그랬을 경우 그럼 광주시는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죠. 서울시에 준하는 대우를 받는다 그래서 아마 광주 전남 특별시라는 것을 하는 것 같은데 서울시 내에 서울시 다른 시는 없지 않습니까? 구단위가 않습니까? 근데 광주시는 백사십만의 인구를 가지고 있고 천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을 통해 세계적 위상을 갖는 도시예요. 이런 도시가 만약 광주 전남 특별시라는 이름하에서 그냥 구단위로 분해되어 버린다면은 이것은 큰 죄를 저지른 것이다. 그래서 저는 광주 전남 특별도로 하고 그 도 내에 광주시라는 특별한 위상을 갖는 시가 있어야 한다. 그렇게 됐을 경우 이제 시 밑에 구청, 구라든가 이런 거 어떻게 할 것이냐. 광주시 밑에 구청장 둔 것이고, 그러면 그렇게 되면 구청장 선거를 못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의문을 가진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은 제이 공화국 때는 읍면장까지도 직선을 했습니다. 읍면장까지도. 따라서 광주 전남 특별도 밑에 광주시를 두더라도 그 광주시 산하에 오 개 구가 있을 때 구청장 선거하는 것은 예조항으로 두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광주시의 위상 문제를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특히 이 부분은 광주시장과 광주지역 여덟 명 국회의원들이 책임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교육행정통합은 이 시도 통합보다 훨씬 어려운 문제인데 이것은 이제 교육자들의 토론을 통해서 어, 일단 맡기기로 하고 저는 여기서 어, 자세히 얘기는 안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주민투표 문제입니다. 조금 전에 이재창 교수께서는 주민투표와 의회 결의 중에서 어느 것을 해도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주민투표를 해야 한다는 주의입니다. 왜? 책임성의 강화 때문입니다. 통합은 정치적 결의로 할 수 있지만 통합 후에 많은 후유증이 야기될 수 있습니다. 이해관계, 이해관계의 충돌, 이런 것들이 현재화 됐을 때 주민들이 직접 자기 손으로 통합을 지지해서 결정되는 것과 의회나 정치권의 결정에 의해서 맡겨지는 것과 봤을 때 주민들의 책임성 문제가 굉장히 다릅니다. 만약에 지역 갈등이라든가 후유증 나오면은 나중에 가가지고 야, 이 통합은 정치인들이 했고 이재명 대통령이 강요해서 했지 우리가 동의한 거 아니다, 이렇게 할 겁니까? 우리는 책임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정치인들도 책임성을 강화해야 하고 우리 주민들도 이 통합을 내가 결정한 것으로 해야 한다. 그러려면은 반드시 주민투표를 거쳐야 한다. 근데 오늘 아침 어, 저 페이퍼 보니까 우리 변원석 씨란 쭉 일정을 얘기했는데 충분히 주민투표를 할 수 있는 여유가 있, 여유는 없지만 시간은 있습니다.
아이고.
저는 주민투표를 해야 우리 지역이 고질적인 남 탓하는 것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주민투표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스스로의 성찰이 필요합니다. 대구 경북이 통합할 때, 서울 경북이 통합한다 할 때, 대전 충남이 통합한다 할 때, 우리 지역 어떻게 했습니까? 정치인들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주민들 어떻게 했습니까? 거의 반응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대통령이 하겠다 하니까 이제 모두들 우리 지역이 살 길은 통합뿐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이런 그 태도를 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 성찰이 필요합니다. 정치인들부터 지금까지 이 통합을 지체해가지고 준비를 안 해가지고 이렇게 허겁지겁 하는 데 대한 자기 성찰이 전제돼야 합니다. 그래야 남 탓 안 하고 따라가기만 하면 버릇 고친다고 생각이 들어요. 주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찰이 전제돼야 합니다. 제가 어제 페북에 이런 걸 썼어요. 이제는 우리 지역 정치인들은 이제는 총론 이야기하지 말고 각론을 얘기하라. 그리고 대통령이 대통령 이야기하지 말고 자기 주장을 얘기하라. 그래서 좋은 이야기만 하지 말고 통합과 관련해서 어려운 주제들, 이해충돌적인 주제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걸 발표해서 법을 만드는 과정에서 주민들이 아, 저 우리 정치인, 영향 있는 정치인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그건 좀 귀담아 드려야 돼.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것 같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이걸 논의할 수 있다. 그래서 더 이상 총론, 통합을 지지한다. 뭐 이재명 대표 이렇게 하니까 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 시대는 지났고 통합이 기정사실화되는 속에서는 각론, 어려운 주제들을 정치인들이 책임지고 얘기하라. 광주 지역 국회의원들에게는, 시장에게는 광주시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문제를 책임지고 이야기하라. 우리 신정훈 이제 위원장님은, 행안 위원장님 굉장히 중요하신, 제가 페북에서 봤어요. 책임지고 이런저런 문제들에 대해서 관철시키겠다. 음? 예, 그런 말씀 굉장히 중요한 앞으로 역할을 하실 것 같은데, 제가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재정분권이 되었을 때 우리 지역의 재정적인 곤란함, 이런 부분들이라는 법적으로 그런 것들을 좀 철저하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네 분 의견 들으셨는데 이제 대체로 통합은 적극적으로 찬성하지만 지금 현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우려되는 점들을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잘 반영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주셨고, 최영태 교수님 말씀 중에 조금 제가 보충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많은 주민